안녕하세요. 이동률 목사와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요한계시록 18장 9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어떤 사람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다는 이야기, 수십 년을 이어온 큰 기업이 갑작스럽게 문을 닫았다는 소식, 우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보통 이렇게 말하지요. 참 안타깝다. 저렇게 끝나버리다니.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탄식은 좀 다릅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보며 울부짖는 사람들, 왕들과 상인들, 선장들과 무역하는 자들, 그들의 눈물은 안타까움이 아니라 자기들이 누리던 부와 유익이 사라졌다는 아쉬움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바벨론이 무너질 때 세상에 붙잡고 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우리는 이 무너짐 앞에서 전혀 다른 반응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바라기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의 탄식이 아닌 믿음의 환희를 선택하는 삶으로 우리 모두 초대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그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봅니다. 오늘도 다른 때와 동일하게 본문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 한 단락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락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들은 땅의 왕들입니다. 이들은 바벨론과 함께 음행하고 사치 가운데 살아가던 자들이었지요. 다시 말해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권력의 구조 안에서 자신의 지위와 기득권을 지키며 안락하게 살던 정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의지하던 바벨론이 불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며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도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그들은 바벨론이 무너지는 걸 보고도 안으로 들어가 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며 눈물을 흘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멀리 서서 바라보며 통곡할 뿐이었지요. 왜 그랬을까요? 그 불길 속으로 들어갈 용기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벨론과 함께 무너질까 두려웠던 것이지요. 즉 그들의 탄식은 바벨론을 향한 진심 어린 애도나 사랑이 아니라 자신들이 누리던 권력과 안정이 사라졌다는 데 대한 절망과 두려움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아주 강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세상의 권력과 손잡고 타협하며 살아가는 삶은 결국 그 권력이 무너질 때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오늘날 우리도 세상의 권력과 명예, 안정감에 쉽게 끌릴 수 있습니다. 저 사람 참 성공했네. 저 자리에 올라가면 정말 든든하겠다. 이런 생각 우리 마음속에 자주 떠오르잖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한 땅의 왕들처럼 그 모든 것들은 사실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모래 위의 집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할까요? 오늘 하루 내가 정말 무엇을 신뢰하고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내 삶을 세워가야 합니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교회 안에서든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온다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먼저 한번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권세는 언제든 흔들리지만 주님의 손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인데요. 다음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은 땅의 상인들입니다. 이들은 바벨론, 즉 로마 제국을 통해 막대한 부를 누렸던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이들이 바벨론의 멸망을 보며 통곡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11절을 함께 보시면 다시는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누가 죽어서 우는 게 아니었습니다. 시장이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 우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12절과 13절에 나열된 이들의 상품 목록입니다. 금과 은, 보석, 고급 옷감, 향료, 나무와 대리석, 가죽과 수레. 그런데 맨 마지막 항목을 한번 보세요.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 무섭지 않으신가요? 그들은 사람의 영혼마저도 거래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 시대는 인간조차 상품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단순히 고대의 노예제도 정도로 넘길 수 있을까요? 오늘날에도 여전히 사람을 이용해 이익을 얻고 생명보다 실적과 효율을 우선시하는 풍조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본문 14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다. 아멘. 탐욕으로 가득 찼던 그들의 풍요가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뜻이지요. 결국 그들의 울부짖음은 탐욕이 무너진 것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 본문 속 상인들은 사람의 영혼마저 거래하던 냉혹한 세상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참으로 슬픈 현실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도 모르게 사람을 내 유익의 도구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누군가의 봉사, 가정에서 가족의 헌신, 직장에서 동료의 성과조차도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처럼 생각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교회에서 많이들 해보셨잖아요. 당신은 하나님의 존귀한 작품입니다. 이 마음을 품고 한번 다가가 보시길 바랍니다. 굳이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이유 없는 친절 하나로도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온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어떤 물건보다도 귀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그 가치를 반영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락인데요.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사람들은 선장과 선원, 바다에서 일하던 자들입니다.
이들은 국제무역의 중심을 움직이던 이들이었고 바벨론의 경제를 실질적으로 떠받치던 중요한 축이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들도 멀리서 바벨론이 불타는 모습을 보며 울부짖습니다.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그리고 머리에 티끌을 뿌리며 애통해 하지요. 왜 그랬을까요? 이제 더 이상 상품을 실어 나를 항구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곧 자신들의 부의 원천이 끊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이지요. 그들의 눈물은요, 바벨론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이 무너진 데 대한 탄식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익과 교만으로 쌓인 바벨론은 결국 불타 사라질 것이며 그 위에 세워진 삶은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선원들과 상인들이 바벨론의 무너짐을 보고 통곡했던 이유는 자신들의 일터, 재정, 생계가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가? 혹시 나도 바벨론이 흔들릴 때 함께 흔들리는 사람은 아닌가요? 내가 정말로 신뢰하고 있는 기반은 하나님이 맞나요? 아니면 사회적 지위, 사람들의 평판, 은행 통장 잔고 아닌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의 불확실한 기반이 아니라 하늘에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나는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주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비춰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 큐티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상의 화려함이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바벨론은 찬란했고 견고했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꿈과 소망이 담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을 때 그 모든 것은 한 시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왕들은 울었고 상인들은 통곡했으며 뱃사람들조차 머리에 재를 뒤집었으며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물은 사랑이나 회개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유익에 대한 아쉬움 때문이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장면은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어떤 노래를 부를 사람이냐? 세상의 무너짐 앞에서 탄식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환희의 찬양을 부를 사람이 될 것인가? 우리는 세상의 손익계산 속에 갇힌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붙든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것이 무너질지라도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세상의 탄식이 아닌 믿음의 환희를 선택하십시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바벨론의 불빛이 아니라 영원히 꺼지지 않는 하늘의 빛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음의 기쁨과 확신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큐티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